합니다.
얘 은근 병맛이야 진짜.
아, 병맛이야.
그쵸?
은근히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말삼초의 마지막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여 있습니다.
누가 마지막이래?
부득이하게 이말삼초 마지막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이말삼초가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지만은 이제 그런 촬영했던 시간들을 돌이켜보면서 어떤 촬영이 가장 기억에
음.
음,
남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했지?
예,
칠 개월 정도 됐네.
어, 그쵸.
칠 개월. 원래는 이말삼초가 어떤 컨텐츠였죠? 예.
이십 대 말 삼십 대 초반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주제가 재테크잖아.
예.
재테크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직접 해보고 같이 시행착오를 겪자는 취지로 시작됐던 프로그램이었지.
음?
그동안 찍었던 것 중에 뭐가 가장 기억에 남냐 했을 때 저도 딱 그거였어요.
음.
음.
저희 주식 수익 대결했던 거.
수익률 일 위가 근데
네, 어, 소냐였고
소냐였어요.
잃지만 않아도 영, 이 등을 할 수 있었던.
그때 대한이가 그랬어.
<laughs>
잃지만 않아도 이 등이다 이런 말 했는데 지가 꼴찌였지.
예.
네가 꼴찌였냐?
내가 꼴찌였어.
아.
<laughs> 그리고 또 그때까지는 또 장이 또 괜찮았어요.
왜 갑자기? 어.
만약에 지금 했었다 그러면 뭐 거의 반토막 나서 회사에 토해내고 막 이랬어야 될 수도 있어요.
몇 주여서 그 이제 주식 투자 컨텐츠가 끝나고 이제 제가 합류를 하면서 제가 처음에 들었던 게 이제 FLEX 편이었죠.
아, 맞아.
아무튼 그때 샀던 이게 막 엄청 돈 크게 샀다고 자랑했지만 알고 보니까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지금은 깨닫고 있죠.
어, 아니야.
그래, 나도 있어.
아, <laughs> 그렇죠.
<laughs>
나 아날로그야.
어, 기본, 기본템이죠. 이제 그 다음이 저희 셋이 모여서 했던 언론고시랑
아,
아,
기자생활.
근데 그거 재밌지 않았어요?
난 너무 재밌어.
네, 그거
어.
어.
조회수 제일 잘 나왔어요, 그래도. 그 다음이 파이어족.
어, 진짜? 음.
예.
파이어!
조기 은퇴에 대한 꿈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뭐라도 좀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임했던 그런 기억이 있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모티콘 작가 뚜둘리 보셔가지고 이제
아, 작가 본인이 에너지가 좋으니까 그런 귀여운 게 나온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음.
음,
만들면 좀 막 술 먹고 있고 막 그런 이모티콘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어, 언젠간 시도해보고 싶어. 그치?
저는 심지어 탭까지 샀어요.
오.
시도하겠다고.
<laughs> 어디까지 진행됐죠?
지금 그렸는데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줬어.
<laughs> 그렸대.
저를 또 보여줘요.
보여줬는데 표절 시비 일어나가지고.
아, 표절 시비.
여기 나와, 여기 넣어주세요.
표절 시비가
<laughs>
<laughs>
일어났다고?
어, 표절 시비 일어나가지고 지금 좀 그거 있잖아.
뭘, 뭘 표절했나요?
모델이 러시앤캐시
음.
아.
모델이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어. <laughs>
좀 수정 작업 중입니다.
음.
음.
아, 어, 좋아요.
<laughs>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첫처장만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랑 이제 민재 형, 동기 민재 형이랑 해서 예.
민재. 아, 우리 이투데이 잔나비,
잔나비,
예, 예.
잔나비.
잔나비.
그때 한창 이 민재 형이 차에 관심 많을 때라 가지고요.
음.
샀어? 결국?
안 샀죠. 차를 사기 위해 주식을 시작한 걸로.
음.
어, <laughs> 그거 어떻게 지금 주식 다 물렸을 텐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저랑 이제 보니보니 하시는 민주 씨랑 또 제 지인인 권유지 씨를 모셔서 수능 이후에 시간 어떻게 보내야
응. 오.
아, 맞아.
되느냐를 했었고,
나 그거 재밌게 봤어.
맞아. 너무
음.
아, 약간 옛날 생각나고,
귀엽더라. 응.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어.
야, 뭐 옛날이야.
그랬는데 제가 아,
아, 뭐 얼마 차이 안 나.
아, 그러니까 선배들이 아,
아. 그러니까 너랑 나랑 얼마 차이 안 난다고.
그러니까, 어, 너한테는 최근이지만 우린 옛날이란 소리야?
아, 그, 아니요, 저, 저한테는 옛날이죠.
아니야. 그러니까. 아, 우리가 최근이라고 절대 안 해.
그때.
재밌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아트테크
오.
아,
이 주에 걸쳐서 했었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집에다가 그림을 걸어 놓으신대요.
아.
근데 그게
음.
음,
자기 기분에 따라서 어느 날은 굉장히 밝게 보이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또 다르게 해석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요.
아. 음.
근데 그 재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음.
음,
하시더라고요. 아, 나도 그런 걸 한번 좀 느껴보고 싶다. 그래서 나중에 좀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면 이제 그림을 좀 걸, 걸어
음, 음, 음. 음.
음,
놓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맞아. 우리 때는 좀 미술 건, 거는 얘기보다 투자에 대한
투자에,
아,
얘기를 많이 했지.
예, 이건 뭐 세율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
투자 맞아.
맞아.
예, 절세가 되고,
절세가 되고. 정말 확실히 세금은 정말 감액되는 게 많은 것 같아.
음,
예, 수익률도 좋고, 저번 주랑 저저번 주에 나갔던
네.
아,
무엇이든 물어보실 고민 들으면서 상담했던 콘텐츠인데 <laughs> 너무
근데 그거 저희들 지인만 재밌었던 것 같아.
맞아. 자꾸 자기 사연 언제 나오냐면서.
주변 사람들이 그럼 대체 돈을 얼마나 받으면서 하시는 거냐고, <laughs> 왜 이렇게 고생하시냐고 굉장히.
진짜로? 아니, 내 지인 중에 하나는 소희 선배 왜 이렇게 밑에 가 있니?
<laughs> 나보고 우리 엄마도 넌 다리가 어딨니? 아, 아빠 다리 하고 있는 건데. <laughs> 들어보니까 우리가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했다.
맞아요. 여러분 차근차근 아, 이말삼초 쭉 한번 보세요. 왜냐하면 정말 도움이 되는 얘기들이 나름 있어요 또. 그쵸?
많아요. 아주 많아요.
많아요. 너무 많아.
네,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해왔던 콘텐츠들을 다 돌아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코너가 하나 있습니다.
어, 진짜?
네.
준비성이 대단한군.
이말삼초 초기에 멤버
네. 아, 로차?
대한, 네, 어, 지금 세종에 계시는데 오늘 또 쉬는 날이라고 하셔가지고
음. 오!
어, 내가 봤을 때 핸드폰만 보고 있을 거야, 지금.
이렇게 아,
<laughs> 언제 하나?
어.
<laughs> 한번
<laughs> 어,
예, 여보세요.
아,
어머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해주세요.
지금 방송 중인가요, 혹시?
예, 예, 촬영
네.
네.
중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이투데이 어, 정치경제부 세종팀에 있는 정대한 기자라고 하고요.
예.
음.
어, 이말삼초 이제 초반 기획과 뭐 출연 등을
음.
그러네.
맡은 어, 정대한 기자라고 하-
초석을 다졌어. 어.
예.
합니다.
예, 이말삼초가 이제 마지막 회예요, 오늘이.
음.
아, 네네. 아,
예, 그, 이 경험이 대한 씨한테 뭐 어떤 걸로 남아있는지.
되게 뜻깊었던 영상 콘텐츠였어요.
음.
기획을 할 때도 고생을 많이 했고 함께 어, 고생을 해서 만든 콘텐츠였는데 어, 이렇게 종영을 한다니까 굉장히 아쉬운 마음도
음.
음.
들고 그래도 이제 뭐 다음에 이제 더 좋은
음.
음.
콘텐츠가 나오길 좀 기대하고 좀 어, 바라겠습니다.
음.
대한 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이말삼초 출연진들, 제작진들 모두 건강하시고.
이말 삼땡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laughs> 우리 삼땡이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아, 삼땡이들, 아, 우리
네.
아,
구독자들인가요, 그게?
<laughs> 아, 지금 지원했어요.
아, 네.
네.
아, 우리 삼땡이들, <laughs> 삼땡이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어떤 콘텐츠가 나오든 간에, 구독, 아, 뭐야, 다시.
예.
필수 구독 띵?
아, 끊어, 끊어, 끊어.
끊어!
아,
끊어!
네, 고생했어요.
이렇게 십육 주, 십오 주 정도 이제 함께 콘텐츠를 짰었고 이제 촬영 같이 했었는데 소감
음.
소감.
마지막이니까. 네.
그러니까 뭐 업무 외적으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좀 버거울 때도 있기는 했는데 그냥 늘 반복되는 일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활력소가 되는 게 저희 이말삼초 촬영이었지 않았나.
네. 음, 네, 저는 이제 거의 부서 배치를 받고 나서 바로 합류를 했던 건데 재밌고 뭔가 좀 얻는 게 많지 않았나 라는 어, 이제 선배들과의 우정과 <laughs> 동료애와 약간 이제 카메라 마사지를 좀 받았거든요, 제가.
음, 뭘 얻었어?
느끼시지 못하겠지만 첫, 첫, 첫 그거랑 비하면 조금 약간
오. 어. <laughs>
아, 그래?
공감을 얻지 못하고 있지만 첫 촬영에 비하면 굉장히 괜찮아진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도 그래.
어.
나도 처음에는 너무 카메라가 무서웠거든?
선배가요? 처음부터 거의 막 이랬잖아요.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어, 롤, 아, 나 롤린 했어!
어, 그래.
롤리, 롤리, 롤리. <laughs>
카메라가 무서움.
그게 진짜 웃겼는데.
아, 아, 롤린 재밌었는데.
어.
네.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아까 말 나하고 롤린. 이게 혼자 했으면 절대 못했을 것 같은 게 되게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우리가 여기서 놀 수 있었던 거지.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저는 이말삼초한테. 어, 정말 너무 고맙고, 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gasps> 예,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후, 안녕.